달력 절대 아무데나 걸지 마세요. 무심코 걸어둔 달력 하나가 집안의 복을 막고 기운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. 지금 황금 복두꺼비를 두 번 톡톡 눌러서 집안의 좋은 기운을 꼭 붙잡아 두세요. 첫 번째로 피해야 할 곳은 침실입니다. 침실은 마음과 몸을 쉬게 하는 공간인데요. 그곳에 달력을 걸어두면 자꾸 시간에 쫓기고 편안해야 할 마음이 조급해져서 불면이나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화장실 근처입니다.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공간으로 이곳에 달력을 걸어두면 시간의 흐름이 탁해지고 그 기운이 가족 전체의 운세를 끌어내릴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현관 주변입니다. 현관은 집 안으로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이 자리에 달력을 걸면 시간이 지나감을 강조하게 되어 복이 들어오기도 전에 사라지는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달력을 어디에 걸어야 복이 들어올까요? 이 방향은 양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자리로 달력의 흐름이 집안의 활력을 불어넣는 좋은 자리가 됩니다. 바로 밝고 환한 거실의 남쪽이나 동남쪽 벽입니다.